이런 훈련이 하루 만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시켜서 습관이
<laughs>
네.
뇌에 잘 입력되도록 해야 한다는 거, 이게 아주 중요하겠고요.
안녕하세요, 알잠 멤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잠 멤버 여러분.
오늘은 100일 무렵 아기의 수면 교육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수면 교육이라는 단어가 개인적으로 너무 거창하게 지어진 게 아닌가 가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머님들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뭔가 조금 더 체계적으로 오늘은 뭐하고 내일은 뭐하고 매일매일 뭔가 체계적으로 해야만 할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 그리고 강압도 너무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사실 그게 아닌데 너무 좀 마음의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수면 교육이란 단어가 마치 뭐 조기 교육 뭐 이런 걸 연상시켜서 저도 되게 거부감이 들 때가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대부분 아이들 수면 행동은 학습의 결과잖아요. 그걸 강조하다 보니까 영어로도 슬립 트레이닝, 우리말로는 수면 교육 뭐 이렇게 부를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기들 수면 습관은 양육의 영향이 아주 크므로 수면 교육이라는 것은 아기가 좋은 수면 습관을 체득하도록 양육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면 상담을 하는 상담사로서 그리고 엄마로서 아이들의 수면 행동에 속 시원한 정답이 있으면 저도 정말로 <laughs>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마법.
네. 그렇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를 조금 인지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아기들마다 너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사실 내 아이에게 가장 적절한 수면 트레이닝, 연습 이런 걸 찾아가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사실 가끔 이렇게 좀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도 많아요.
그럼요.
네.
정말 너무 힘들고 엄마가 엄마의 힘으로 못할 때는 찾아가서 내가 대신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사실은 있어요. <laughs>
아기가 태어나서 100일이 다 되도록 애가 엄마가 한 번에 두세 시간 이상 자본 경험이 100일 동안 없다면 정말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100일 무렵의 수면 습관 어떤 게 가장 중요할까요?
아무래도 이제 어린 월령이다 보니까 가장 먼저 확인해 보아야 할 사항들이 먹는 거부터 체크를 사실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수유 간격이 어느 정도를 유지할 수 있는가를 체크를 해보시고 그 일정한 간격으로 내 아이가 배불리 한 번에 푹 먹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불필요한 수면 연관을 만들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전물잠이라든지 엄마 품에 매번 안겨서 잔다든지 짐보를 태워서 둥가둥가를 한다든지 이런 수면 습관들은 사실 처음부터 애초에 시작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이제 동일한 방법으로 매일 아이가 어떻게 하면 잠이 들 것인지 수면 의식을 좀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러한 수면 의식은 아이가 좀 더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잠들 수 있기 때문에 어린 월령부터 천천히 연습을 해서 아이의 몸에 배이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발달상으로 빠른 아기들은 뒤집기를 하기 시작할 시기가 되었어요.
그럼요. 네.
그래서 이 시기가 됐을 때 낮 동안 충분히 뒤집기 연습을 했는지도 아마 밤잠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요즘 아이들은 성장 발달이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네, 네.
상담을 하다 보면 3개월 초반만 돼도 벌써 뒤집기를 시작하는 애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발달에 있어서 어쩔 수 없는 필요한 움직임이고 내 아이가 그만큼 컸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움직임이 잠에 방해가 된다고 해서 그 움직임을 억지로 제한하는 거에 초점을 맞추실 필요는 없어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낮 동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활발한 놀이를 최대한 많이 하고 뒤집기 되집기가 제 스스로 좀 수월해질 수 있도록 도움을 꼭 주셔야 되고, 이렇게 뒤집고 잠을 못 잔다 걱정하지 마시고 내 아이가 그만큼 커서 엄마와 양육자와 함께 놀고 싶어 한다는 것에 빨리 인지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수면 습관을 만들어가는 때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수면 습관을 만들어갈 것인가, 이 시기에는 이 부분에 집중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네.
또 한 가지 꼭 기억할 것은 이런 훈련이 하루 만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시켜서 습관이
<laughs>
네.
뇌에 잘 입력되도록 해야 한다는 거, 이게 아주 중요하겠고요. 이렇게 연습하는 도중에 참 아이도 힘들 거고 엄마도 아주 힘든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맞아요.
네.
그걸 잘 참아내야 수면 습관이 만들어지겠죠.
<laughs>
저는 100일까지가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는 100일 전에 아이를 데리고 어디 밖에 나가거나 그러면 정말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
저도.
첫애 때.
<laughs>
근데 독일이라든지 유럽 같은 데 가면은 정말 50일도 안 된 아이들 바구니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나오거든요.
<laughs>
커피 마시고.
네, 네.
근데
그리고 말씀하셨던 뒤집기, 되집기 연습, 그거는 tummy time이라는 거 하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 영상에 보면 tummy time 영상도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신생아 때부터 tummy time은 하는 것이니까 그런 식으로 연습을 좀 시키면, 그렇게 해서 낮에 에너지 배출을 잘 하게 하면 밤에 잠자는 데 도움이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재우기 전에 다시 이완할 수 있도록
네.
네.
수면의식을 하라. 이걸 좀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100일쯤 분명 주변 아기들은 100일의 기적이 왔다고 하는데 왜 나는 100일의 기절이 오는 건지 의문을 갖기도 하는데요.
아유. <laughs>
어떤 영향 때문에 그럴까요?
물론 아이의 타고난 기질의 영향도 있긴 할 거예요.
네.
하지만 수면 교육 방법을 몰라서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아이를 키운 것, 또 그러다가 하루 일과의 규칙성을 만들어주지 못한 것, 수유 간격을 늘려갈 줄 모르는 것, 또 알긴 알았는데 꾸준하게 하지 못한 것, 또 내가 일단 좀 쉬고 싶으니까 그걸 참아내지 못한 것, 이런 것들이 100일에 아이의 수면을 달라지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기들은 워낙에 각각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유 간격만 잘 맞춰줘도 잘 자는 아기가 있는 반면 100일 무렵 여러 가지 낮 패턴이 꼬이기도 하고 또 급성장기를 겪으면서 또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있기도 해요.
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성장과 발달에 의한 것들이 좀 겹치면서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렇게 낮잠 변환기가 오고 또 급성장기가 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우선 어머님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 내 아이는 분명 다른 아이와 다릅니다. 그리고 달라야 맞고요.
맞아요. <laughs> 엄친아, 엄친아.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우리 아기가 현재 좀 잠을 못 잔다, 덜 먹는다고 해도 먼저 내 아이의 상태를 확인하시는 게 가장 우선적이고 너무 조급한 마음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그래서 주변의 조리운동기, 맘카페 친구들, 옆집 아이 왜 그렇게 다 잘 자는 걸까? <laughs> 그렇지만 다른 아기와 비교하기 시작하면 사실은 가장 힘든 사람은 엄마예요. 그리고 비교라는 것은 서로의 유사점, 차이점을 찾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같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내 아이의 상태를 꼼꼼히 살펴보고 그 기준을 찾아서 내 아이를 존중해주는 시간을 좀 갖도록 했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좋지 않은 수면 습관은 처음부터 만들지 않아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혹시 좋지 않은 수면 습관이 생겼더라도 사실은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미리 앞서서 걱정하지 마시고 어떤 스케줄에 꼭 맞춰서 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을 조금은 내려놓으시는 것이 가장 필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100일이면 평균적으로는 어떻게 한다, 이거를 좀 알려드린다면 낮잠은 보통 4번 정도 자죠.
네. 네.
하루
네.
네, 4번 정도.
규칙성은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고.
밤잠은 대략적으로 한 길게 자면 7시간 정도 잘 수 있는 시기가 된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잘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네.
수유 없이.
네, 네.
밤잠을 좀 잘 자기 시작하면 사실은 낮잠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시기예요, 요 시기는. 그리고 이제 아기들이 100일이 되면 정말 옛날 어른들 말대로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거, 들리는 거, 자기의 인지 능력이 어느 정도는 생길 수 있으니까 낮잠이 4번 자다가 3번으로 줄었다고 해서 큰일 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시간 비중을 좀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기에 아이가 엄마 품에서만 자려고 한다든지 젖을 물고 자려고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아직 뇌에 고착됐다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네.
지금 만들어지는 단계니까 좋은 수면 습관을 만들도록 꾸준히 연습하는 시기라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